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의 빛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뒤에 순서가 또 있기 때문에 짧게 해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에게 빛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대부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등대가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삶의 모든 방향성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 역시 어디론가 향해서 가고 있다고 할 때 나는 올바른 방향으로 잘 가고 있는가를 생각할 때마다 이 등대라는 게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우리 삶의 등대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가 그렇게 따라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전자기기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어요. 자꾸 옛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그렇지만 제가 대학에 처음 들어갔을 때는 이런 얘기 해야 돼요? 근데 PCS라는 걸 썼어요. 그러니까 문자를 보내려고 해도 내가 문자를 외우거나 적어놓고 문자를 보냈어야 되는, 저랑 비슷한 시대에 살던 분 몇 분 계시죠? 예. 그런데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눈부시게 발전했죠. 이제는 음성으로도 문자를 보낼 수 있고 다 됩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유, 무슨 핸드폰으로 TV를 봐. 그런 세상이 어딨어. 라는 생각을 제가 솔직히 그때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DMB라는 <laughs> 핸드폰으로 TV를 보는 게 나왔고, 이제는 핸드폰, 스마트폰 하나로 못하는 게 없을 정도로 전자기기의 발전은 놀랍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쓰는 일상의 도구들에도 많이 적용이 됐죠. 특별히 차를 운행하는 우리 청년들 있다면 비슷한 생각을 할 텐데, 제가 처음 차를 탔을 때는 외국에 가면 외국 차에 이렇게 속도를 계속 유지해주는 기능이 있다더라 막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 이제는 자율주행을 우리가 이제 눈앞에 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니로라는 차를 타는데 이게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돼요. 그래서 딱 누르면 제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얘가 가고서고를 자동으로 고속도로에선 합니다. 그래서 그 기능이 너무 편리해가지고 교회를 멀리 다닐 때 주로 그 기능을 켜고 다녔는데, 어느 날 집에 오려고 저녁에 금요 예배를 마치고 딱 나왔는데 비가 조금 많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괜찮겠지 하고 기능을 켜고 가는데 비가 갑자기 정말 말도 안 되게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엄청난 바람과 함께 비가 몰아치니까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셨나요? 갑자기 차에서 경고가 빡빡빡 뜨더니 레이더 기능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하고 원래 내가 쓰려던 기능이 꺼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려고 하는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차도 그런데 혹시 배라면 어떨까요? 배도 요즘에는 첨단 기능들이 참 많이 들어가 있겠죠? 구조 신호를 보내는 것 포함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풍랑을 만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풍랑, 비와 비바람이 몰아치면 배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지 모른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그 배, 그 생명을 구원하는 것은 어떤 놀라운 첨단 기능이 아니라 빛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바닷가 근처에 가면 볼 수 있는 등대. 등대의 역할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등대하면 뭐가 가장 많이 떠오르나요? 기념사진, 막 그렇죠? 가서 사진 찍고 오고. 그런데 이 등대는 실로 바다에서 생활하는 사람들한테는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빛이 비춰지느냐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에 따라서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완전해 보여도 우리 역시 이 자연 앞에서는 참 부족하고 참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글쎄요, 여러분들도 느껴보셨겠지만 저는 참 많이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의 말씀의 결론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분의 빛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시절을 살아내면서 여러분의 나이에 맞게 삶을 살아오면서 무엇을 따라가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지 한번 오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계속되어지는 복음, 진리, 그런데 오늘은 빛으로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오늘 말씀에 예수께서 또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때에 앞서 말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무슨 일이 있었죠? 지난주에? 지난주에 어떤 여인에게 무슨 일이 있었죠? 이런 일이 있었죠? 침묵하는 일이. 무슨 일이 있었어요? 돌 던지는 일이 있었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했던 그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야기하시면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초막절 저녁 시간대는 빛의 예식을 거행했다고 합니다. 황금 등대들이 있고 기름을 채우고 빛을 밝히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이 빛은 예루살렘의 뜰을 다 밝힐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행사는 그들을 광야 가운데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재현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장소는 20절 말씀으로 보아 여인들의 뜰로 알 수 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라고 이야기하는 그 헌금함이 당시에 여인들의 뜰이라는 곳에 있었는데 사진을 잠깐 보면 이 위치에 있습니다. 저기에 보면 이쪽 동쪽 문이라고 써 있는데 보면 여인들의 뜰이라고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선을 따라가다 보면 그 중앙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곳에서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앞에 무엇으로 자신을 표현했냐면 생명의 물, 영생이라고, 영생의 샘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빛으로 표현하십니다. 근데 생각해 보니까 어떤 것도, 그 두 가지 중에 어떤 것도 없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 다 우리의 삶에 생명과 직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날 이 모든 행사에 모든 사람들이 빛에 열광하고 있던 그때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세상의 빛, 참된 빛이 바로 나라는 것을 선포하십니다. 내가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 무슨 말씀이에요? 나로 그 구원에 이르는 것은 나로 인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 복음을, 그 진리를 예수님께서 빛으로 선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거나 화답하지 않고 오히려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13절, 14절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 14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증언이 참되다. 이게 교만인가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야, 너 아니거든. 너 틀렸어. 네 말이 말도 안 되고 내 말이 맞아. 저 집에서 저희 딸하고 아들이 막 대화를 하다가요, 어느 날 어떤 주제가 하나 딱 튀어나오면 둘 다 기억하고 있는 게 다른 거야. 그러니까 딸이 먼저 얘기해요. 이거는 이런 거가 맞아. 그럼 우리 아들이 아니거든? 이게 맞거든? 그럼 둘이 싸워요. 그래서 확인해 보라고 해요. 저 항상 확인해 보라고 그러고, 제가 알고 있으면 너가 잘못 말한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자상한 아빠. <laughs> 그런데 <laughs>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그러한 어떤 의미로 아이, 내 말이 맞아가 아니라 정말 진리를 계속해서 사람들 가운데 선포하고 계시는 사실입니다. 내가 세상의 빛이다. 그런데 그것을 사람들이 듣기에 거부 반응이 일어날 정도로 막 내가 세상의 빛이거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세상의 빛이다. 나로 인하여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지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경험이 있는 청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두운 터널이나 어두운 장소에 내가 혼자 있어 본 경험, 어두운 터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영화나 뭐 우리가 드라마에서 가끔 나오는 어두운 터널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가장 먼저 찾는 것은 무엇일까요?
뭐 핸드폰이나 이런 게 있으면 그 핸드폰 빛을 켜서 사방을 비추겠죠. 근데 여러분, 내가 어두운 터널 가운데 있는데 저 멀리서 아주 희미하지만 빛이 보인다면 우리는 어떤 반응을 일으킬까요? 우리는 당연히 그 빛이 보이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한눈 팔지 않아요. 왜요? 생명과 직결돼 있어요. 내가 어두운 공간에 나홀로 있을 때 저 멀리서 빛이 희미하게 보인다는 건 내 생명과 직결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터널 속에 갇혀 있으면 우리는 정말로 미칠 수도 있고 또 그 안에서 갈 바를 알지 못해서 죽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런 어두운 가운데에서 아주 희미한 빛이라도 보이면 그것이 나의 삶의 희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빛을 향해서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빛이 보이는 순간, 빛이 확인되는 순간 빛으로 나아간다는 거죠. 이 가운데는 제가 잘 아직 모르고 또 앞으로 알게 되는 많은 청년들이 있겠지만 삶이 너무 힘들었던 사람들, 또 우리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 없이 살아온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정말 어렵게 살아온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부한 것을 표현하자면 부족함 없이 살아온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는 동일한 끝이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왔던 저렇게 살아왔던 우리는 동일한 끝을 맞이합니다. 때는 우리가 알지 못하고 다 다르겠지만 우리는 죽음이란 것을 경험해야 되는, 죽음으로 이룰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어떤 이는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또 어떤 이들은 나 외에는 전혀 무관심한 삶을 살아갑니다. 어떤 이들은 다른 이들을 돕는데 힘을 다해서 나아가지만 어떤 이들은 내가 잘 사는 것에 목적을 두고 살아갑니다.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말을 거는 것도 서로 쳐다보는 것도 어려워지긴 했지만 근본적으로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변화되어졌고 지금 이 안에도 우리는 서로 다 알지 못합니다. 참 희한하죠. 그런데 이게 지금 청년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중등부, 지금 고등부, 그 아래 초등부까지. 그래도 초등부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 중고등부만 돼도 아이들이 같은 교회에서 같은 그룹에 묶여 있어도 서로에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여러분들이 살아온 시절입니다. 그런 시대를 살아왔어요. 그래서 말을 걸거나 전화를 하거나 내가 모르면 불편해요.
제가 어제 전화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유형의 청년들과 통화를 하면서 되게 고마웠던 사람들도 있어요. 목사님, 제가 아직 한 번도 못 뵀지만 제가 가서 인사도 드리고 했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굉장히 제가 감사하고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 어떤 자매는 오랫동안 못 나갔는데 내일은 한번 꼭 가보겠습니다 하고 진짜 왔더라고요. 너무 기쁜 거예요. 저는 지금 사실 제가 꾹 누르고 있지만 굉장히 기분이 좋고 기쁜 거예요, 제가 지금. 예? 그런데 어떤 사람은 <laughs> 이거였죠. 제가 전화 통화하면서 그런 얘기했어요. 전화번호 몰라서 받았죠. 그러니까 약간 당황하더라고. 제 전화가인지 모르고 받은 거죠. 그래서 이제 목사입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있잖아요. 목소리 바뀌는 거 알죠? 딱 바뀌어. 그래서 제가 내일 우리 한번 만나서 같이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나누면서 우리 청년들이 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오기를 정말 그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통화를 하면서 느꼈어요. 그러니 우리가 누군가와 통화하는 것도 내가 잘 모르는 사람 전화하는 것도 사실 불편한데, 그죠? 우리가 함께 모이고 함께 한 마음을 품고 함께 예배 가운데 나아가는 것에 얼마나 많은 방해 요소들이 있냐는 거죠. 우리가 살아온 환경도, 내 성격도, 또 이런 시대의 전염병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모두에겐 끝이 있고 또 우리는 그 끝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공통적으로 우리가 똑같이 생각하고 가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간 날까지 내가 내 삶을 살아내겠노라고 하고 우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지키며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그렇게 복음을 들고 끝까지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고 나아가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은 어떤 빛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참된 빛이 되고 있습니까? 오늘 결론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11절에 빛은 이렇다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정말로 부탁하는데 정말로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부터 11절까지요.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여러분, 빛의 자녀라고 성경에서 여러분을 빛의 자녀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여러분이 빛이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대요.
여러분이 빛을 따라가려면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여러분의 삶에 계속적으로 나타내야 돼요. 나타나야 돼요. 그 나타남으로 인해서 열매를 맺는 거예요. 무엇으로 열매를 맺어요? 네, 빛의 자녀인 것을 살아가는 내 삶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것인데, 나의 삶의 열매일 수도 있지만 다른 이에게 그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빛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다른 이에게도 그 빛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라. 여러분, 지금 혹시 여러분이 어두움 가운데 어두운 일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죄를 즐겨하고 있나요? 하나님 안 보시는 것 같으니까? 내가 방 안에 혼자 있으니까? 커튼 쳤으니까? 불 껐으니까? 아무도 나를 못 보는 것 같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항상 잊고 있는 게 있어요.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 이것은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가장 큰 두려움이 될 때도 있더라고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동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이 여러분에게 감사와 기쁨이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뭔가 두렵고 뭔가 내가 막 벌을 받을 것만 같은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 내 자신만을 위한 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과 전혀 상관없는 일에만 열심을 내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생명과 직결된 일이라면 우리는 다른 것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다른 데 우리의 한눈을 팔지 않아요. 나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다면 그것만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처럼 우리가 빛 되신 주님을 따라갈 때에 우리의 어둠의 일은 사라지고 빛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홈커밍 데이에 오신 우리 청년들, 그동안 계속해서 예배 가운데 잘 나와줬던 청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새로 오셨거나 오랜만에 용기 내어 오신 청년들, 우리 성도들이 계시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는 그 빛 가운데 함께 나아가는 공동체 안에 한 일원이 되는 그런 시간을 계속해서 보낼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더 알기를 원합니다. 함께 나누고 싶고 함께 빛의 열매를 보기 원합니다. 혹시 제 번호를 알고 스팸으로 등록하신 분은 안 계시겠죠? 앞으로 종종 문자도 보내고 전화도 할 텐데 안 받진 않으시겠죠?
잘 모르는 표정인데요. 처음 교회에 와서 생각지 못한 일들이 저에게도 참 많이 생기다 보니 사실 여러분에게 더 신경을 못 썼던 것에 대해서 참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역시 그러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홈커밍 데이를 시작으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이제 더 본격적으로 함께 그 빛의 일에 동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홈커밍 데이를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 역시 많은 관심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함께 만나고 재정비되어지고 더 멋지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는 예배의 시간, 우리의 모임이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에 빛이 되셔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가 있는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사업 가운데 생명을 나눌 수 있는 그 빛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고백할 찬양은 빛을 들고 세상으로라는 찬양입니다. 정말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볼 때에 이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릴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 절망에 빠진 형제의 맘에 꺼져만 가는 빛을 보내 주님을 떠나 방황하는 자매도 그 빛의 생명 잃어가네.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 우리 영혼에, 우리 1절 다시 한번 부릅니다.